어느 여자분이 이런 말을 했대요. 때로는 저 자신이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저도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했대요. 이런 말을 한 여성은 호텔에서 운동실을 정리하는 데 일을 하고 계신 분이었는데 놀라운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이분은 예전에 마약 중도자, 예, 중독자였대요. 그리고 길거리에서 생활하던 매춘부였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약을 내려놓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됐고, 또 몇 년 전에 어느 날 이분이 예수님의 복음의 소식을 듣고 그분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는 예수님께서 자기를 자유롭게 해주셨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행하신 일과 또 자신이 미미한 존재가 아니라는 확신을 주신 일을 함께 나눈 것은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주님은 그분을 사용하셔서 삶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능력을 아름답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미처 보지 않고 지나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곧잘 이용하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안드레 사도가 있잖아요. 그분은 자기 어, 형 베드로만큼 잘 알려진 그런 존재는 아니었어요. 근데 성경은 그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먼저 자기의 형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데리고 주께로, 예수께로 왔다. 이렇게 요한복음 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오히려 베드로 형이 더 유명하죠. 근데 베드로는 안드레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안드레는 세례 요한으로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자 예수님을 따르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즉시 자기 형에게 가서 알려줬어요.
안드레의 드러나지 않는 신실함은 세상을 휘, 뒤흔드는 영향을 미쳤던 겁니다. 하나님은 명성보다 충실한 봉사를 소중히 여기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아무도 보지 않을 그때에도 우리를 강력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떤 숨은 누군가의 신실함 때문에 변화된 적이 있습니까? 오늘 다른 사람을 섬김으로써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어디에 있든지 저를 변화의 도구로 사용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